아니, 코복씨, 혼자 일해? 키보드 소리 좀 안 나게 합시다.
네?
강대리, 나야 나. 내 키보드 소리야.
아, 부장님 거였어요? 어쩐지 소리가 경쾌하더라고요. 구경 좀 해도 됩니까?
아이, 그럼 그럼. 이거 신상이야.
나한테 개지랄 떨더니 태세 전환 보소.
주문 다 받아왔지?
네, 메뉴 적어왔어요. 부장님은 아메리카노, 대리님 라떼, 나는 핫초코.
총 여덟 잔 하신 거 맞으시죠? 캐리어에 담아드릴까요?
그럼 그냥 이걸 들고 갈까요?
네?
손이 두 갠데 음료 여덟 잔을 어떻게 들고 가냐고. 당연히 담아둬야지.
강대리 미친 새끼 왜 저래? 또라이인가?
커피 왔습니다. 부장님, 아메리카노 시키셨죠?
어, 근데 오후가 돼서 그런가? 갑자기 단게 땡기네.
그러실 줄 알고 제가 단 것도 한 잔 사왔습니다. 핫초코로다가.
하, 역시 강대리는 센스가 다르다니까. 코복씨도 보고 좀 배워.
그 핫초코 제 거거든요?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 세상 정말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일단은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좀 이제 강한 습성을 보이는 게 인간의 본능에 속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권력에 대한 지향성 이런 것들. 근데 이제 권력에 대한 왜곡된 인지가 있는 거죠. 위에는 잘 보이고 아랫사람에게는 막 대해도 된다. 위에서 이렇게 쌓인 스트레스를 아래로 푼다. 이런 걸로 설명할 수 있겠는데요. 그 기저에는 굉장히 낮은 자존감과 열등감이 깔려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어, 적당한 거리를 두고 만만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인식을 심어줘야 돼요. 내면에 어떤 열등감이나 낮은 자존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강한 상대에게는 어, 만만하지 않네 하고 이렇게 본능적으로 물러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똑부러지게 나의 어떤 업무나 이런 것을 하면서 친해지지도 그렇다고 너무 멀지도 않게 그렇게 대처하는 게 필요하고요. 부당한 처사를 어, 당했다면 그거를 좀 객관화해서 근거를 남겨놓고 이런 것도 좀 어, 하나의 중요한 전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꼬북씨, 인사발령 봤어요? 옆 부서 부장님 우리 팀으로 오신대요.
아, 그래요?
함께 일하게 된 김 부장입니다. 잘 부탁해요.
보통 꼰대가 아니라던데.
혹시 코복씨가 에이스라면서 이번 인플루언서 협업 프로젝트 코복씨가 한번 진행해봐요.
네? 제가요?
젊은 감각이 필요한 프로젝트니까 완전 자율권을 줄게요. 사원이지만 ownership을 가지고 능력 발휘 한번 해봐요.
아, 네. 그럼 인플루언서 리스트 먼저 작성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Nope.
중간 보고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젊은 감각으로 알잘딱깔센. 뭔지 알죠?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첫날부터 야근한다고?
아, 여러분, 야근은 자율입니다. 퇴근할 사람들은 퇴근하세요. 나는 일이 좀 남아서.
아이씨.
이야, 다들 야근하는 거야? 같이 야식이라도 시켜 먹을까? 족발? 치킨?
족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인플루언서 선정 잘못했다가 나만 혼자 독박 쓰는 거 아니야? 환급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저 부장님,
무슨 일이에요, 코복씨?
인플루언서 리스트 정리했는데 혹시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하, 코복씨, 언제까지 이렇게 일할 거예요? 나한테 일일이 묻지 말고 주체적으로 판단하라니까? Ownership! Ownership! 하, 요즘 친구들은 왜 이렇게 자기 생각이 없어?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욕먹을 일이야? 하, 드디어 끝났다. 퇴근하고 뭐하지?
코복씨, 이리 좀 와봐요.
네?
왜 이런 인플루언서를 선정한 거야? 모르면 물어봤어야지.
아니, 묻지 말라며. 브랜드 타겟을 고려해서 가장 젠지들에게 소구될 만한 분으로 고른 거거든요.
아니, 아니, 이게 아니지. 아, 이렇게 멋대로 하면 어떡해?
네? 이래도 저래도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이런 경우를 이중구속 혹은 이중구속 메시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본인이 명확한 책임은 지지 않으면서 아랫사람들을 좀 이렇게 교묘하게 통제를 하려는 뭐 그런 심리가 깔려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관된 메시지가 아니라 어, 어떻게 해도 뭐 비난은 내가 받고 성과를 내도 그거는 이제 윗사람의 몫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본인도 거기에 이제 익숙해지면 아, 내가 좀 이렇게 모자란가 뭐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명료화라고 하죠. 상사분의 지시사항이라든지 요구사항을 명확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되묻는 방식이 좋죠. 그거를 가급적 뭐 메신저라든지 어, 이메일이라든지 뭔가 근거를 남길 수 있는 방식으로, 공식적인 방식으로 명확한 지시나 요구를 확인하는 그런 식의 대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결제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결제해주실 거죠?